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지나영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에 산 지가 21년 정도 됐고, 존스홉킨스 메디컬 스쿨의 소아정신과 조교수로 있습니다.
최초로 이제 네.
네네. 한국 사람으로는, 예, 최초로 교수진에 들어간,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음흠.
다른 사람보다 인생의 난이도가 높고 그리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음, 제가 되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핵심 신념이에요. Core beliefs.
핵심 신념.
Yes. 이게 뭐냐면 뭔가에 대한 이렇다고 생각하는 거, 그죠?
예.
근데 이 핵심 신념은 빡센 거, 코어. 잘 깨질 수가 없는 이 사람 안에 있는 그게 핵심 신념이에요.
음.
그걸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보면 나에 대한 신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 대한 신념, 그 다음에가 세상에 대한 신념.
음. 세상에 대한.
세상은 어떤 세상이야. 이런 신념이 좀 코어가 있어요. 우리 안에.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에 대한 신념이에요. 그래서 몸장님은 자기 스스로 나 참 괜찮은 사람이거든. 나 이렇게 이런 점 저런 점 있는데 이거 다 합해서 나 꽤 괜찮은 사람이거든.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과 그다음에 다른 사람은 만약에 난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나는 못하는 게 많고 나를 이뻐하는 사람은 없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좀 안타깝죠. 그래서 그 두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예.
그러면 똑같은 일이 일어나도 보는 게 똑같지 않은 거예요.
아.
그리고 다른 사람도 똑같죠. 다른 사람에 대한 믿음은 그래도 착한 사람이 더 많고 그래 이렇게 믿는 사람하고 세상은 다 믿을 놈 하나도 없어. 딴 사람은 다 경쟁자야. 이렇게 보는 사람. 그거랑 이제 세상하고 또 비슷한데 세상은 전쟁터야. 잘못하면 나 여기서 죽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기 삶이 계속 힘들고 왠지 남한테 계속 치이고 이런 사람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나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가.
음.
내가 이미 나는 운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생긴 것도 이렇고 머리도 나쁘고 이렇게 혹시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를 한번 꼭 점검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를 개선하지 않으면 아무리 다른 걸 조건을 개선을 계속해도 이 믿음이 잘 깨지지 않아요.
네. 어.
그래서 만약에 뭐 직업 환경은 좋아졌다. 근데 또 와이프랑 또 잘 안 될 수도 있고 자녀와의 관계가 좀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뭔가가 계속 힘든 사람은 요 core belief가 내가 잘 돼 있나를 보실 필요가 있고 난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나도 부족하고 사람도 다 나쁜 사람들이고 세상도 정말 엉망진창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신 분은 자기를 다시 한번 보고 그거를 개선하시는 게 앞으로 살아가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음.
만약에 그것 때문에 자기가 굉장히 괴로우면 상담을 하실 것을 권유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환경이 좋아지더라도 내가 지금 어떻게 바라보느냐, 나에 대해서 혹은 타인이나 세상에 대해서 부정적이니까 결국에 아무리 좋은 환경이 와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 0 곱하기 100은 0이잖아요.
네. Absolutely. Yeah. Absolutely. 그리고 또 하나는 아무리 좋은 상황에도 뭔가 안 좋은 게 있어요.
음.
인간 사는데 100% 좋은 게 거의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뭔가 되게 좋아도 그 downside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 막 엄청 사업이 잘 돼. Downside 뭐예요? 너무 바빠. 그래서 뭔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아도 downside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뭘 보겠어요? 안 좋은 면을 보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항상 괴로운 거야. 왜냐면 계속 그쪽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음.
근데 되게 어려운 항상이 있어요. 제가 되게 아팠다 했잖아요.
예.
직장도 못 가고 누워 있었어요. 그러면은 대부분은 굉장히 절망하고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거에도 또 꼭 보려면 긍정적인 면이 있어요. 없을 것 같죠?
어떤 긍정적인 면이?
지금 제가 되게 감사하는 거예요. 나와의 시간을 가진 거예요. 내가 그전에는 의사지 교수지 또 되게 제가 소셜해요. 막 친구들 모아갖고 막 맨날 그래요. 그러니까 나와 조용히 내 혼자 내 생각하는 때가 잘 없었어요. 환자 생각, 뭐 가르칠 생각, 페이퍼 쓸 생각, 친구들이랑 놀 생각 이거에 바빴는데 그래서 나름 성취는 많이 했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뚝뚝 이렇게 이제 바닥에 누워지니까 아무것도 못했어요.
예.
직장은 당연히 못 갔고 생각밖에 없어요, 진짜.
할 수 있었던 게 생각밖에 없었네요. 예.
처음에는 생각밖에 없었고 누워서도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책 읽고 그러면서 책 쓰게 됐고 그때 첫 책 쓴 게 마음이 흐르는 대로 썼잖아요.
예.
근데 그 마음이 흐르는 대로가 제가 많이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때 이제 막 펑펑 나온 거예요, 그 생각이.
음.
아, 결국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이 흐르는 대로 나에게 진실한 대로 사는 거구나. 그걸 이제 깨달은 거죠. 제가 교수고 의사고 막 나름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다가 착 쳐가지고 바닥에 딱 떨어졌잖아요.
예. 예.
그때 그 바닥에 떨어진 상황만 보려면 얼마나 절망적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서도 뭔가 건져야 된다. 난 진짜 그렇게 <laughs> 생각했어. 내가 이 고생을 하는데 뭔가 분명히 내 삶에 의미가 있을 거야. 여기 뭔가 건질 게 있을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다가 책을 쓰게 되고 그게 나오게 된 거예요.
음.
그런 것처럼 우리는 저 보스 때문에 내가 죽겠고 남편 때문에 내가 죽겠고 직업 때문에 죽겠고 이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
예.
근데 그 똑같은 현상을 다른 각도에 더 초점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음.
그리고 그거를 조금 더 훈련하는 게 살아가는 각도 이만큼 바뀌는 거 진짜.
음.
그러니까 그거를 어릴 때 하면 좋고 어릴 때 못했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하시면 이게 조금 전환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환경을 탓하는 게 아니라 일단 나를 먼저 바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핵심 신념이라는 게 사실 잘 모를 것 같거든요.
라이트.
나의 핵심 신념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이게 좋은 질문인데요. 우리 모든 생각과 성찰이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나에서부터 시작해요.
나에서부터.
나에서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때 아팠을 때 가장 큰 게 나와의 시간을 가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에 나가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러게요.
예를 들면 부모는 자식, 또 자식은 부모, <laughs> 아내는 남편, 남편 아내 자식.
우리나라, 우리 가족.
맞아, 맞아. 그리고 직장 가면 직장 보스. 이게 자꾸 나가 빠져있는. 그래서 우리가 아주 어릴 때부터 나를 생각하고 나를 표현하고 나를 알아가는 거를 훈련 안 했어요. 많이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힘드신 분은 나를 알아야 돼요. 나를.
음.
나를 아는 되게 간단한 스텝이 내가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흥미있는 거. 그냥 좋은 거, 재밌고 잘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진짜 철저하게 나예요.
음.
그거 해가 돈 나오나? 이게 아니고, 그거 해가 너가 엄마가 좋아하나? 이것도 아니고. 그나마 이렇게 우리처럼 비전형적인 걸 하는 분은 그런 촉이 좀 있어요.
예.
내가 이거 하니까 괜찮은데, 보람 있는데, 재밌는데, 이런 게 있는데, 대부분 그냥 그 줄 그대로 가시는 분들은 내 가슴을 뛰게 하는 게 뭐고, 내가 재밌는 게 뭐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도 잘 몰라요. 그거는 생각도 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 그리고 심지어 결혼도 얼마나 내가 좋아하는 걸 찾는 거잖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네.
그것도 헷갈려. 이 사람 조건 다 보고 막 양쪽 집 다 보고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네. 나에게 진짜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 말 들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이런 분은 자기만 있고 자기만 생각하는 시간 좀 있으면 좋아요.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려면 명상이에요, 명상. 요즘 한국 분들도 명상을 관심 있어 하시더라고요.
예.
그냥 진짜 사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호흡을 한다거나 내 몸을 느끼는 거예요.
찾는 게 아니라 그냥 나한테 집중하고 호흡이나 이런 것만 집중해도 그런 걸 찾을 수 있나요?
그치. 그러니까 그런 훈련을 하잖아요.
예.
나에게 집중하는 훈련을 한 다음에 내가 뭘 결정을 해야 돼. 그러면 내 소리를 듣는 거에 조금 더 익숙해져 있는 거지. 예를 들면 직장을 이게 두 군데가 있는데 인터뷰도 하고 정한다 이랬을 때 조금 더 이제 나한테 집중하는 거지. 내 가슴이 뛰냐. 딴 생각을 좀 꺼야 되는 거야. 딴 생각.
음.
딴 남 눈에 어떨까? 이러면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음.
여자들이 좋아할까? 남자들이 좋아할까? 그런 거를 끄집어내고 이제 순전히 내 마음을 들어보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세상을 살잖아요. 이제 뭐 100살 산다 하죠. 우리도 한 90살 살지 않겠어요?
예.
그렇게 살면서 내 마음을 진짜 듣고 내 마음이 진짜 신나는 일을 안 한다고 생각해봐요. 90년 동안.
되게 암울할 것 같아요.
나는 진짜 그 인생 왜 사냐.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인간이 삶을 이만큼 사는데 그거를 내 마음이 신나는 일을 안 해보고 내 마음 소리에 귀를 안 기울여보고 90년 살아.
음. 음.
그만큼 억울한 삶이 어딨냐 말이죠. 근데 우리가 그걸 너무 강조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돈을 얼마나 버니? 그 정도 해가 집을 살 수 있겠어? 뭐 결혼 상대는 들어오겠어? 이런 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90년 우리 평생 사는데 뭐 만약에 80까지 사는데 평생 그걸로 살았어.
음. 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렇게 호흡이나 명상을 통해서 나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 명확히 알게 됐을 때 그렇다면 조금 더 들어가서 핵심 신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거기서 나의 핵심 신념을 꼭 알아야겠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지금 좀 힘드신 분이잖아요.
예.
이게 보통 대부분은 힘든 그런 핵심 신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너무 경쟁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서 그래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사람들은 핵심 신념이 안 좋은 거네요.
그렇지. <laughs> 평균적으로. 지금 조금 우리가 안 건강한 거예요.
아,
안타깝게도. 이게 건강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안 건강하게 자란 거예요. 왜냐면 아주 어릴 때부터 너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말 많이 들어봤어요?
네. 아니요.
그죠?
네.
안타깝잖아.
음.
우리 애들 보고 나 정말 멋있네 이런 말을 잘 안 하잖아. 그래서 쌓이고 쌓인 게 나 부족해, 나 안 괜찮아, 나 자랑할 사람 없어, 내가 뭘 잘해야지 날 좋아하지, 내 이 모습 그대로 좋아하는 사람 없어, 다 좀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명상의 목적을 내 핵심 신념이 뭔지 찾아보자라기보다는 내 핵심 신념을 건강하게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아.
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 닥터 지하고.
네.
거기 가면 제가 거의 매일 모든 라이브의 시작을 호흡으로 해요.
호흡으로.
짧게 호흡을 하면서 제가 핵심 신념을 바꾸는 말을 계속 해드립니다.
음.
제가 해주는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I am worthy. 이게 뭐냐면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이거를 호흡하면서 하잖아요.
음.
정말 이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뭔가 좀 감동적인데요?
감동적이에요.
예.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내가 월급을 이만큼 받아야 되고 학교를 여기 나와야 되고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그냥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난 괜찮은 사람이야.
음.
그거는 진리예요, 사실. 진리.
음.
진리인데 아무도 말을 안 해줬어. 그래서 모르고 거짓말인 줄 알아. 나 안 괜찮은데요.
음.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거 왜곡된 거예요. 왜냐면 한 번도 안 들어봐서 안 진리인 줄 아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게 진리라고 가르쳐드리고 스스로에게 얘기하라고 해요. 그리고 자녀가 혹시 있으면 꼭 얘기해 주라고 해요. 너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호흡하면서 제가 4, 2, 4 호흡이라 그래서 4초 동안 코로 들이고 2초 참아. 4초 동안 입으로 후. 그때 후 하면서 릴렉스 하는 거야. 근데 4초 동안 들어오는 게 꽤 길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배로.
예.
그래서 두 번 쉬고 아웃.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되냐면 이 4, 2, 4를 세야 되기 때문에 집중이 좀 거기 되고, 그다음에 호흡을 이렇게 길게 좀 천천히 해야 되기 때문에 몸에 집중이 돼요.
네.
그러면 이게 그냥 저절로 사람을 조금 캄 다운하게 합니다.
예. 저 그런 느낌 받았어요.
왜냐면은 딱 바로 봤죠.
네.
이게 제가 아이들한테도 쉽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이유가 해보면 바로 느낌이 오기 때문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아팠을 때도 많이 했고 환자들 볼 때 굉장히 힘들 때 있잖아요.
예.
그때도 저는 계속해요. 그럼 저도 금방 좋아지기 때문에 제가 계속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호흡을 하면 부교감 신경이 올라가고 교감 신경이 낮아져요. 나는 그냥 호흡에만 신경 쓰면 지가 알아서 차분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어떤 걸 해야 되죠?
그때 이제 제가 자기 확언을 해줘요. 내릴 때 릴렉스 하면서 I am worthy 해주는 거예요.
음.
근데 진짜 자기한테 해주는 말이에요. 그 말을 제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신 분은 그 말 한 100번, 수백 번 했을 거예요.
음.
자기한테. 평생 한 번도 못 들어본 말을 자기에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당신이 worthy한 이유를 또 제가 많이 말해줘요. 왜냐 아닌 것 같은데 또 계속 <laughs> 거짓말하는 것 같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걸 하면서 내가 가치 있다는 게 진실인데 그걸 못 들었기 때문에 그게 진실이 아닌 것처럼 돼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 근거를 몇 개 말씀해 주신다면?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다 가치 있게 태어나요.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 생명인데 사람 생명보다 중요한 거 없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나라는 존재 가치보다 더 중요한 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는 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너라는 사람이 그 존재만으로 가치 있다는 건 그건 그냥 진리예요.
음.
근데 우리가 그거를 이해도 안 돼, 거짓말 같아. 이거는 그만큼 우리 문화가 이걸 가르쳐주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가르쳐주지 아세요? 그 성적 그래가지고 너 사람 구실이나 하겠나?
그 무슨 말이에요? 아주 어릴 때부터 사람의 가치가 성적에 달려있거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음.
너무나 잘못된 얘기예요. 제가 교수였다가 뭐 나름 되게 잘 나간 사람이었잖아요. 그랬다가 이제 아파서 장애 진단을 받았어요. 일을 못하고.
음.
그건 봐요. 나는 일을 하나도 못해. 수발 다 들어줘야 되는 장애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나의 가치가 우리 사회가 생각하는 걸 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이 사라졌다 생각할 것 같아요.
많이 높았다가 씩 바닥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음.
근데 이제 그거를 깨달아야 돼요. 사람의 가치라는 것 자체가 그런 성취나 성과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야.
음.
근데 우리는 달려있는 거 아닙니까? 교수님 현실이 달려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제가 이렇게 말해요. 월급이 거기 달려있을 수는 있어요.
음.
왜냐면 생산성이니까. 근데 사람이 생산하는 기계입니까? <laughs> 그죠?
음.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몸장님이 계신데 몸장님의 가치가 자기가 버는 돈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어느 정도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 그거 좋으세요?
근데 그게 그렇게 달갑진 않네요. 예.
달가운 사람 있겠어요?
없을 것 같아요. 예.
당신의 존재 가치가 당신의 버는 돈에 달려있거든요.
음.
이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안 좋은 거예요.
음.
두 분이 사고를 당해서 있는데 저 사람은 사장이고 이 사람은 저 비서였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을 먼저 구해서 이렇게 말하면 엄청 욕먹을 것 같지 않으세요?
뭔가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엄청 불편하죠. 이게 사람의 가치라는 거를 그 지위와 돈에 한다는 거는 우리의 본성에 어긋나는 거예요.
음.
사람은 그 사람 자체로 존엄한 가치가 있네요. 존중하는 가치. 그래서 나도 몸장님을 아무 이유 없이 존중해야 되고 몸장님도 나를 존중해줘야 되는 게 진리예요.
음.
근데 그걸 아무도 안 가르쳐준 거야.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어떻게 생각하냐?
음.
내 버는 게 가치지. 사장님이 더 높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돼요?
음.
피폐해지지. 왜냐면 거기 가야 돼. 안 그러면 내 무시당해. 안 그러면 나는 그냥 밟혀. 그럼 저 위에 가야 돼. 그 저 위에 사람은 또 어때요? 내가 이렇게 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왔거든? 좀 밟아도 돼. 그렇게 생각하게 되잖아. 이게 진짜 엄청나게 인간적이지 않은 거를 아주 어릴 때부터 가르쳐줘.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걸 막 핏대 올리면서 이야기하는 게 잘못된 거를 하도 어릴 때부터 가르쳐줬는데 우리 온 국민이 그렇게 자랐잖아. 다 같이 그게 맞는 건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없애잖아요. 일단 우리가 다 가치 있는 사람인 거예요. 내가 뭘 하냐, 내가 어떤 특성이 있냐, 내가 어떻게 생겼냐, 내가 어디 나왔냐 아무 상관없어. 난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음.
그 마음을 가져야 돼. 가져야 되고, 그럼 어린애를 미리 가르쳐주잖아요. 아주 좋아요. 그냥 걔는 그냥 그걸 믿게 돼.
음.
그럼 얘는 이미 핵심 신념 괜찮은 거야. 나 괜찮은 사람인 거야. 괜찮은 사람이라는 게 맞고, 다 사람을 한 줄로 세우려고 그러면 우열이 생겨요. 근데 우리가 다 다르잖아요. 몸장님 몸장님대로, 닥터지 닥터지대로, 여기 다 다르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냥 내가 내 거 하면 되는 거야. 내 마음이 이런 대로 내 걸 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아까 그 핵심 신념을 찾는다고 보다는 핵심 신념을 건강하게 만든다고 생각하고, 생각의 1번 토대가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그렇다면은 그렇게 명상을 통해서 나의 어떤 핵심 신념을 만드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 그 다음 스텝으로 있을까요?
더. Yeah. 예, 그 다음 스텝 아까 얘기했죠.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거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우리 젊은이들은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예. 음.
근데 사실 뭐 딱 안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초이스가 있었을 때 나 이게 좀 더 좋아 이런 게 좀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우리 전체 그냥 사회가 밥 시켜도 통일해 이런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자율성이 자율성. 나의 장단점이나 나의 호불호를 모르겠다 이러신 분은 탐구를 해야 돼. 그 두들겨 보는 걸 어릴 때부터 했으면 좋은데 또 우리가 다 놓쳤잖아요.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은 책을 좀 보면 좋아요.
음.
그래서 저는 책 진짜 싫어해요 이러시는 분은 강의도 괜찮아요. 온라인 강의.
음.
요즘 온라인 강의 내놓는 데 많잖아.
예.
거기 가서 그냥 쭉 이렇게 보다가 내 눈을 끄는 거.
아.
끄는 거 보면 또 거기 1, 2강 무료예요.
막 재고 따지지 말고 그냥 끌리는 거.
<laughs> 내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온라인 강의가 있고, 그다음 두 번째는 책이에요, 책. 저 진짜 책 안 읽어요 이러신 분도 도서관은 공짜죠.
음.
서점도 뭐 그냥 보는 거는 공짜죠. 가서 또 똑같아. 내가 책을 싫어해도 들어가면 관심이 있는 게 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그때 해야 되는 걸 이제 하는 거예요. 도서관에 가서 이것저것 그냥 보다가 내 눈을 끄는 거.
아.
진짜 그렇게 편하게 생각해.
이거를 진짜 뭔가 이제 도서관에서 상황을 위해서 필요한 걸 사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나한테 끌리는 걸 탐색하는.
맞아. Absolutely. Yeah. 그거를 물론 뭐 필요한 것도 읽어야 되잖아요. 그건 둘째 치고 나에 대해서 더 알기 위해서 읽는 게 이렇게 그냥 더듬이 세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진짜. 그러다 보면 책도 보고 뭐 온라인은 자기가 조금 투자해야 되지만 그렇게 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데 잘 생각해봐요. 우리 젊은이들 중에 그렇게 하시는 분 얼마나 있습니까?
거의 제 주변 못 본 것 같아요.
그럼 다들 뭐 하세요?
그냥 직장 생활하고, 예,
일하기 굉장히 바쁘고 그 다음에 서로 어울려서 그 스트레스 풀고, 그죠?
술 먹고, 예, 예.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자기 시간을 두는 거 너무 중요해요.
음,
이게 진짜 여기 놀심 듣고 계시면 그나마 그래도 내가 어떻게 심리적으로 조금 더 건강해볼까 이 생각이 있으신 분이잖아. 그분은 내가 어떻게 나의 시간을 좀 확보할 수 있을까?
음,
옆집 친구 돌잔치 이거 진짜 가야 될까?
음,
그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좀 줄이고 나에게 정말 중요한 친구, 진짜 마음이 통하는 친구를 만나고 그 시간에 이렇게 자기한테 투자를 해요. 자기한테 투자를 안 하면 내가 아까 그 상황 나오는 거예요. 90년 지났는데 내 걸 진짜 한 번도 안 해봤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90년을 살았어.
음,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나오면 안 되겠다.
예,
이건 지금 하루라도 더 빠를 때 한번 두들겨봐요. 온라인 그런 것도 보고 책도 보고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
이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
교수님 말씀을 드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인생의 난이도가 높은 사람들은 정해진 대로 살잖아요.
Right.
그러니까 환경이 만들어지고 환경대로 살다 보니까 또 거기에다 이제 핵심 신념도 안 좋으니까 더 이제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 건데, 교수님 말씀해 주신 내용을 들어보니까 나의 핵심 신념을 찾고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고 책이나 영상을 통해서 나의 상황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느낌 들었거든요.
힘들지. Yeah. Yeah.
예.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인생이 길뚝 나 있고 글로 가라 하는 우리는 좀 그렇잖아.
예.
빨리 가면 좋고 좀 늦게라도 그 길로 가라. 이렇게 돼 있지만 우리 몇 명 있어? 5천만 명 이렇게 있잖아요.
네, 거의 5천만 명 정도? 네.
그 사람이 다 계속 다 똑같은 길로 간다고 생각해보면 일단 박 터지죠.
예.
이 지루하죠. 내 길이 아닌데.
음.
그니까 내 길을 내 삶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진짜 좋아요. 그러면 좀 굴곡도 있어요, 사실.
음.
Up and down. 근데 내가 물어볼게. 지금 반반한 길로 가는 사람 다 행복하고 좋으세요? <laughs> 재밌으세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돌뿌리가 좀 있고 가시 덤불이 좀 있더라도 그것도 힘들죠. 그것도 쉽지 않지.
음.
그럼 지금 가는 길은 쉽습니까? <laughs> 재미도 없고 밤까지 일하고 회사에서 그렇게 살잖아요. 그게 똑같은 대로 가라 한 사람도.
음.
어차피 그렇게 <laughs> 힘들게 할 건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덤불 치더라도.
음.
근데 그 시간이 낭비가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궁금한 거 했으니까, 내가 찾고 싶은 거 두들겨 봤으니까.
음.
그러면은 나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죠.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나를 신나게 하는지 좀 알았잖아.
예.
몇 년이라도 그걸 해봤잖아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이 좀 전향을 해서 뭐 조금 더 현실적인 걸 한다 해도 그게 다 이게 피가 살이 되는 거죠.
음.
근데 이걸 자기를 하나도 모르고 반반하게 해놓은 길로 막 박 터지게 그걸 갔어. 그렇다고 하여 50 중반 되고 60대 중반 됐을 때 아, 나 정말 잘 사는 것 같아 하기가 소수는 그런 분이 있지만 대부분 뭔가 이게 뭐지?
음.
이게 뭐지?
허전하고
내가 이렇게 지금 3, 40년 더 살다 죽는 거야. 뭐 이런 때가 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젊은이들은 더 그렇죠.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 잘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용기를 내고 조금 더 길게 보고 우리 인생 이제 수십 년 앞에 있는 거예요.
예.
30살, 40살이라도 최소한의 생계는 챙겨놓고 자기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가 보기를 진짜 한번 권해보고 싶어요.
음. 음. 또 이제 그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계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Absolutely.
예.
진짜 좋은 말이에요. 생각해봐요. 이렇게 반반한 길로 이제 남 하라는 거 이렇게 하고 막 그렇게 살았어.
음.
힘들게. 그 사람 한 30년 지나갔어. 이 사람 막 가시덤불에 막 돌뿌리에 하면서 그걸 만약에 똑같이 30년 했어.
음.
근데 이게 재밌고 흥미로워서 했어. 둘 다 힘들었어.
음.
근데 그 30년 후에 아니 이 사람도 뭐 돼도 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세상이 진짜 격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특이한 거 하는 게 더 될 수 있어요.
음.
나가 가고 싶은 길, 나의 뜻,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이게 autonomy, 그걸 자율성이라 하는데 그거랑 긴밀하게 가는 게 authenticity예요.
음.
authenticity, 진실함이라는 뜻이에요.
음.
예를 들면 내가 몸장님이랑 만나잖아요.
예.
근데 몸장님의 오늘 모든 것이 진실하지 않아.
음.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뭐 눈빛도 그렇고 머리 한 거, 옷이 이게 다 자기가 아니야.
<laughs> 예.
만약에 다 진실하지 않아. 뭔가 딴 사람처럼 자기가 생각하는 그 이미지를 내기 위해서 했어.
음.
그러면 오늘 내가 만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러게요.
야, 몸장님이 보여주고 싶었던 그 사람을 내가 만난 거지.
음.
진짜 몸장님을 만난 게 아니잖아요.
음.
근데 생각해봐요. 몸장님 그런 사람이랑 잘 지내고 <laughs> 싶으세요?
잘 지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 친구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니요.
엄청 멋있는데?
그래도 이게 계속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진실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렇지.
음.
그러고 그 사람이 아무리 멋있고 예쁘고 똑똑하고 해도 그게 진실이 아니었으면 뭐예요.
음.
그래서 이 authenticity는 진실성과 이 진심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다 그런 사람 옆에 있고 싶은 사람 없어요.
음.
그리고 당신 진짜 그런 사람 되고 싶으세요? 별로 그냥 내 자체로. 아까 1번이 I'm worth라고 했잖아. 나 괜찮은 사람이에요.
예.
그걸 제대로 해버리면 진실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서로서로 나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진실이라 그랬죠. 진리라 그랬잖아.
그걸 다 심어줘요. 그러면 내가 조금 더 authentic하게 되는 거예요.
음.
누구를 대할 때. 몸장님도 다른 사람 대할 때, 나도 딴 사람 대할 때. 그러면은 서로서로 좋은 거지.
음.
그런 진실한 사람 옆에 있고 싶잖아요. 나에 대해서 잘 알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뭔지 알고 그걸 진실하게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렇게 90년을 살았어. 내가 괜찮은 사람이었고 내가 내 길을 내 마음으로 찾아갔고 그 과정에서 나도 진실했고 진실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살았어.
음. 음.
소름 끼치지 너무 좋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다 그렇게 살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우리 1950년대가 아니잖아. 1970년대가 아니잖아요.
예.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지금 내 삶의 난이도를 조금 더 다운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금 너무 힘드신 분 많죠. 제가 아까 그 핵심 신념에서 조금 더 좋은 분을 볼 수 있을까 아닐까를 얘기했잖아요.
예.
그 좋은 면을 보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많이 어렵지도 않아요.
예.
저는 온 전국에 이걸 퍼뜨리려고 이런 걸 제작해서 <laughs> 예, 이런 건데 이게 완전 자석에 <laughs> 붙여놓고 매일 보라고 gratitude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건데. 네. 예.
영어로 감사한다는 뜻이에요.
음.
이게 우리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현실이. 그때 조금 애를 써서 감사를 하는 거예요. 와, 힘든데 감사할 게 뭐 있어. 내가 바닥에 누웠을 때 있었잖아요. 그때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거를. 왜냐면 안 그러면은 절망의 구렁텅이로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때 내가 빼지 않으면. 그 빼는 게 감사법이에요.
예.
그때 뭐라고 내가 감사했냐면 우리 엄마가 나를 수발 들어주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수발 들어주고 사랑해주는 엄마가 있다. 그 다음에 그때 우리 보스들이 굉장히 나를 잘 봐줘서 푹 쉬고 와라, 다 나아서 와라 계속 그랬어요.
음. 음.
그것도 얼마나 내가 마음이 아프잖아요. 직장에 못 가니까. 근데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 그래서 되게 그런 보스가 있다. 그 다음에 또 그래도 남편 있다. 내가 혼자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노력을 들여서 정신 차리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 걸 할 수 있어요.
이게 1단계인 거죠?
그렇죠. 그거 1단계, 요것만 애써서 하면 나머지는 자동이에요.
음.
그래서 요것도 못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저절로 일어나는 게 있어요. 머리에서 시상하부라는 곳이 좀 활성화가 됩니다. 딴 데도 좀 되지만 여기가 감사센터예요.
예.
근데 그게 또 뭐 하는 거냐면 대사를 조절해요. 체온, 잠자기, 맥박수, 호흡 이런 걸 조절해요.
음.
그러니까 이쪽이 좀 더 이 혈이 가고 활성화되면서 좀 더 몸이 편해지는 거예요.
아, 약간 좀 생기가 돈다라고.
조금 몸이 전체적으로 편안해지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수면이 좋아져요.
음.
그래서 감사요법하고 잠 잘 자신다는 분 되게 많거든요. 자기 전에 감사를 하세요. 그리고 또 우리가 피검사를 해보면 세로토닌하고 도파민이 올라가요. 세로토닌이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부르거든요. 근데 내가 감사를 하면 세로토닌이 올라가요.
음.
좋죠?
예.
그 다음에 도파민이 올라가요. 도파민은 보상할 때 나오는 거고 동기부여. 그러니까 막 처졌고 나 왜 이렇지 나 망했어 이러고 있을 때 감사를 하면 몸이 좀 편해지고 잠도 잘 오고 호흡도 좀 진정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세로토닌이 올라가서 도파민이 생겨서 동기부여가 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래도 오늘 그래 이불 개고 나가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단순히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실제로 나의 생리적인 부분에서의 변화가 나타나는 거네요.
진짜. 그렇지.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걸 시켜요. 억지로. 이걸 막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한테 시키고 얼마나 감사하기 어려워요.
음.
그래도 이거를 훈련하잖아요.
그러면은 감사가 좀 더 빨리 되고 활성화가 더 빨리 되고 오래 지속돼요.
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훈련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괴로운 거 있잖아. 나 망했어. 저놈도 나쁜 놈이야. 나도 바보야. 이거에 계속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회로를 끊고 긍정적인 회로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연습하면 돼요. 굉장히 사실 쉽잖아요. 시간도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예.
나에 대한 감사, 다른 사람에 대한 감사, 내가 가진 물질에 대한 감사, 그다음 내가 한 경험에 대한 감사.
예.
이런 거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자기도 놀랄 정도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지나영 교수님을 모시고 인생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서 힘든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의 난이도를 쉽고 조금 더 나를 위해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